자, 반갑습니다. 흑우입니다. 최근에 한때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 있던 장르였죠. 국내 힙합이 슬슬 저물어간다, 완전히 인기를 잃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인가 해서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더니 일 년 반쯤 전이었죠. 스윙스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국내 힙합에서 내놓으라 하는 스윙스, 키디밀리, 기리보이, 블랙넛, 국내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나왔던 콘서트가 있었는데, 그런 콘서트가 예매가 완전 폭망해서 스윙스가 거의 막판에는 십만 원짜리 콘서트 티켓을 남은 오천 석을 무료로 전환하는 초유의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야, 흑우야, 요즘에 그냥 경기 안 좋은 거 몰라? 그냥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 콘서트에 못 가는 거지, 뭐 힙합이 굳이 또 인기가 없어서 그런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번 칠월입니다. 블랙핑크가 월드 투어를 아주 성대하게 고향에서 시작한다고 하는데 티켓 열기가 미쳤죠. 좌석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 계단석, 뭐 R석, S석, 거의 일 분도 안 돼서 모든 좌석이 매진되었고요. 그럼 암표 시장에선 이 좌석들이 어떻게 팔리냐? S석이 한 좌석에 최저가가 백이십만 원, R석은 한 좌석에 백팔십만 원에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콘서트 시장은 말 그대로 엄청나게 불야성을 이루고 있고요. 이렇게 힙합 콘서트들이 줄줄이 추락하고 있다는 뜻은 음악 시장에서 가장 핵심 고객이라는, 콘서트에 와주는 사람들이 가장 돈을 많이 써주는 팬들 아니겠어요? 핵심 팬들이 떠나가고 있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서 요즘 힙합 정말 말이 아닌데? 라는 사람들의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 궁금해져서 저도 조금 더 한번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과연 힙합이 그렇게 망하고 있나? 팩트로 한번 좀 찾아보면 국내 컨텐츠 진흥원에서 매년 수천 명에게 나이 계층별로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즐겨 듣는 음악 장르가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나온 자료인데, 내가 가장 많이 듣는 음악은 힙합이다 라고 응답한 숫자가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하다가 십일 퍼센트로 확 꺾이고 있는 추세고요. 또 가장 최근 이천이십사 년 따끈따끈한 자료에 따르면 십 퍼센트, 또 일 순위로 꼽은 사람들은 사 퍼센트. 그럼 요즘 뭐가 뜨냐 궁금해서 한번 봤는데, 최근에 급등한 건 트로트, 그리고 전통의 발라드가 있고요. 또 댄스 아이돌 음악, 랩, 힙합 빼곤 다 증가하는 추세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사실 어쩔 수 없다는 의견도 있는 게, 힙합의 전성기를 함께했던 쇼미더머니 이천십 년대에 같이 엄청 큰 화제를 모으면서 정말 큰 시청률을 만들어냈었죠. 그런데 국내 힙합의 인기 하락은 쇼미더머니 시청률 감소와 같이 가고 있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야, 이천십사 년, 십오 년만 하더라도 연결고리 일리어네어에 또 이제 오빠차 뽑았다 데리러가 이런 노래가 길거리에 가면 막 들렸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얘기가 싹 돌아갔습니다. 데이터만 한번 찾아봐도 이해가 되는데, 한 이천십 년대 초반에 일 점 사, 일 점 칠 이렇게 전성기를 구가하면서 이게 케이블 티비 시청률이니까 삼 퍼센트가 진짜 대박나는 시청률이래요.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영 점대를 마무리하면서 종영을 했다고 합니다. 거의 최악의 부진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되게 아쉬운 게, 아니 어떻게 랩과 힙합이라는 그런 큰 장르가 겨우 케이블 티비의 티비쇼 하나에 그렇게 큰 의존을 했었어? 또 다른 플랫폼을 만들지 못한 거야? 이런 비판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국내 힙합의 인기가 추락하자 이런 사람도 나타났습니다. 이찬혁 씨죠. 자, 한 줄만에 찢었습니다. 어느새부터 힙합은 안 멋져. 왜 힙합이 안 멋진지 약간 뭐 사랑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뭐 이런 솔직한 감정, 막 허세 부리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런 약간 포인트들을 집어 주었는데, 야, 그럼 한국의 래퍼, 한국의 힙합러들은 어떻게 반응을 보였냐? 힙합이 멋없다고 깝치네, 날 마주치면 눈을 싹 피해, 이렇게 샤웃아웃을 하셨고요. 스윙스는 약간 이렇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필요해, 좀 많이 커야 돼, 어, 약간 좀 확 찔린 모습을 좀 보여주시죠. 또 이런 분들도 계셨겠죠. 맨스티어 분들이 찍었던 힙합을 약간 비꼬고 개그로 승화시킨 포인트를 만들어주셨던 이분들도 불과 영상 몇 개 만에 수천만의 조회수를 뽑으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되게 공감을 많이 하신다, 국내 힙합 맛이 예전만 못하다, 그런 약간 포인트를 짚고 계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국내 힙합이 예전만 못하다 라고 생각하고 계실까요? 좀 댓글들을 한번 좀 살펴봤는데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힙합 씬은 예전보다 그 호소력을 잃었다. 한국 힙합 뭐 해봤자 미국 힙합 빼다 박아다가 불우한 유년 시절 보내다가 지금은 가수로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여자한테 인기 많았다, 야 나 개쩔지, 야 나 있어 보이지, 이렇게 하는 게 주요 레퍼토리 아닙니까? 사실 가사를 가져왔던 미국 본토의 힙합을 보면 어떻습니까? 에미넴, 드레이크, 제이지, 미국을 대표하는 힙합 가수들은 말도 안 되는 유년 시절을 진짜 보냈죠. 에미넴의 불우한 환경을 보면 아버지는 생후 육 개월일 때 가출, 이후 아버지를 한 번도 본 적 없음. 그리고 에미넴은 어머니한테 정서적 학대를 받고 어머니는 약물 문제도 있었고 디트로이트에서 소주하였던 백인 래퍼로 인종차별과 배척을 받음. 이런 어려움을 겪다가 그런 어려움들, 고뇌들을 모아서 그런 울분을 담아 음악으로 표현하기 시작. 그게 인기를 얻고 공감을 자아냈던, 사실 이 정도 돼야지 막 내가 어려웠다 하는 것들이 대중한테 호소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가사를 뺏어 와도 한국에서 그냥 중산층, 그냥 뭐 아파트에 살고 배고프면 제육볶음, 돈가스 먹고 학교에서 애들이랑 피씨방 게임하고 이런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을까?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잖아요. 한 줄로 요약하면 가사는 베낄 수 있어도 인생은 베낄 수 없다. 미국의 그런 약간 어려운 서, 인생의 서사 없이 욕 섞인 가사만 냈다고 멋진 힙합 가수가 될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또 실제로 그냥 대중들이 약간 생각하는 힙합 가수들 스스로 생각하는 자기 모습들과 대중들이 보는 힙합 래퍼들 가수들하고 좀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대중들은 좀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생각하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병역 비리, 가짜 뇌전증, 최근에 또 뭐 공익에서 근무 제대로 안 하시던 분도 계셨죠. 그래서 어떤 분들이 통계를 낸 게 있는데 국내 힙합 래퍼 백삼십일 명의 군필 여부를 조사해봤더니 미필이 사십 퍼센트, 면제 삼십이 퍼센트. 전국민 대상으로 보면 면제 한 오 퍼센트 되는 거 아닌가? 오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비율이 <laughs> 좀 약간 차이가 있긴 있다. 그죠? 그렇게 약간 뭐 래퍼들이 야, 너, 너 많이 커야 돼, 배워야 돼 하시지만 사실 이찬혁 씨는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빡센 군대 중 하나라는 해병대를 당당하게 나오셨습니다. 국내 힙합이 저무는 약간 느낌이 드는 이유는 지아코나 아니면 지금 신진호 형님 같은 그 모습, 태 자체가 그냥 간지가 잘잘 흐르고 가사 하나가 진짜 약간 서정적인 내 마음을 파고들고 하는 노래들이 나오지가 않고 있다. 슈퍼스타의 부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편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인기를 잃고 돈을 좀 못 버는 언더그라운드 다시 가게 되면 가난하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면서 그런 시간이 또 쌓이고 쌓여서 또 다른 슈퍼스타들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뭐 랩하고 힙, 힙합의 그런 순환 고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어보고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힙합이 저물고 있다고 했을 때 음악 전체 시장은 좀 어떻게 돼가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놀랍게도 전 세계 음악 시장은 한동안 굉장히 오랜 침체기를 겪다가 회광반조에 완전히 성공했다고 합니다. 지금 연평균 팔 점 칠 퍼센트로 폭풍 성장하는 시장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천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음악 시장이 굉장히 저물고 있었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 혹시 아시나요? 그 뒤에 누가 시장의 성장세를 전부 다 도모하고 있는지 보면 딱 알죠? 바로 스트리밍 시장입니다. 아니, 스트리밍이 이 시장에 들어온다고 왜 기존에 있는 음악 시장이 이렇게나 침체를 겪었나? 이 내용이 넷플릭스에 가시면 플레이리스트는 되게 재밌는 미드가 있어요. 스포티파이를 창업하고 또 자리에 잡게 만드는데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었거든요. 스포티파이 창업자가 이 음반사들 아니면 가수들한테 우리 플랫폼에 들어와요 할 때 엄청난 비난을 받았다고 합니다. 왜 비난을 받았을까요? 기존에는 아티스트들이 음반을 하나 팔면은 돌아오는 돈이 뭐 음반이 한 이삼만 원 했을 테니까 뭐 삼천 원 하다못해 오천 원이라도 들어왔을 거잖아요. 플리에 들어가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주게 되면 가수한테 들어가는 돈이 영 점 일 원 정도라고 얘기를 하죠. 아티스트라고 음반사들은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오랜 고생에 대한 노력의 대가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떨어지는 그런 것들을 이제 스포티파이는 이렇게 설득을 했죠. 고객들은 점차 갈수록 이곳에 머물 것이다. 음반으로는 고객들을 더 이상 끌 수가 없다 하고 그렇게 역경을 거쳐서 결국 궤도에 오르는 데 성공을 했는데, 이쯤에서 한번 궁금하지 않습니까? 요즘 잘 나가는 글로벌 탑 가수들이 이런 스트리밍 비용으로 돈을 얼마나 벌까? 최근에 글로벌로 엄청난 성공을 거둔 브루노 마스와 우리의 자랑스러운 로제, 무려 빌보드 핫백 팔 위, 또 빌보드 글로벌 일 위의 초미의 성적을 거뒀는데 최근 이 주 동안 스트리밍 얼마를 버셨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스트리밍 수익 계산기가 있어요. 유튜브 수익 계산기처럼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스포티파이는 십이억 원, 애플뮤직은 이십일억 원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총 한 삼십억 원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글로벌 히트한 것 치고는 조금 작은 금액 아닌가요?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게 스트리밍이 진짜 극과 극이야. 스포티파이에 등록된 음악은 약간 이런 글로벌 스타도 이럴지인데 등록된 음악이 무려 일억 곡이 넘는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한 번도 재생되지 않는 곡이 수백만 곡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티스트들은 어디에 요즘에는 힘을 쏟고 있냐? 바로 앞서 말했던 이런 콘서트장이죠. 어떻게 보면 팬들이 어떤 아티스트를 좋아할 때 가장 크게 돈을 쓸 수 있는 층, 핵심 고객이 콘서트장에 오는 거잖아요. 이런 층을 늘리기 위해서 스트리밍을 사용하고 있다. 스트리밍을 해야 사람들이 더 날 많이 알고 또 콘서트장에 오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스트리밍, 음악을 듣게 해주는 거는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나를 알리는 마케팅 툴이고, 결국은 콘서트를 열어서 사람을 여기에 채워야 한다. 이게 요즘 최근에 아티스트들의 새로운 수익 방식이라고 합니다. 궁금해서 한번 이거를 좀 정리해봤어요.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최근 블랙핑크가 칠월 달에 고향에서 월드 투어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 암표가 최소 한 표가 백팔십만 원, 또 백이십만 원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는데 S에 해당하는 좌석이었죠. 고양 종합운동장이 한 사만, 좀 이거보다는 좀 적게 들어가겠다. 운동 경기장이었으니까. 그러면 하루 매출이 백억이라고 합니다. 또 월드 투어 하면은 한 이삼십 번 하지 않나? 여기서 이삼천억을 벌어가는 겁니다.